콘서트 도중 포착된 장애인 팬을 향한 박서진의 감동적인 선행과 현장, 영상의 실체 전 전례 없는 세심한 배려로 대중의 찬사를 이끌어낸 트로트 가수의 따뜻한 인성과 언론이 주목한 화제의 명장면 전격 공개. 공연장에서 발생하는 충격적인 사건은 대개 화려한 무대 연출이나 예상을 깨는 특별 출연진 혹은 아티스트의 한계를 시험하는 고음, 역대급 열창 등에 초점이 맞춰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최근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며 수많은 이들의 타임라인을 멈춰 세운 박서진의 공연 영상은 결이 전혀 다른 충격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자극적인 화려함보다는 타인을 향한 배려가 돋보였고 일회성 이벤트보다는 진심 어린 마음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온라인상에 퍼진 짧은 영상 속에서 가수 박서진은 열정적으로 부르던 노래를 잠시 멈추고 객석의 한 구역을 유심히 바라봅니다. 그리고는 마이크를 고쳐잡고 천천히 하지만 매우 명확한 어조로 오늘 이곳에 오신 모든 분이 가장 편안한 상태로 공연을 즐기셔야 합니다라는 문장을 꺼내 놓습니다. 갑작스러운 노래의 중단에 관객들은 잠시 술렁이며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의아해했지만 상황을 파악한 일부 팬들은 이내 눈시울을 붉히기 시작했습니다. 카메라의 렌즈가 향한 곳은 휠체어를 이용하는 관객들이 모여있는 전용 구역이었습니다. 박서진이 보여준 행동은 일반적인 팬 서비스의 범주를 훨씬 뛰어넘는 공연 운영의 근본적인 규칙을 재정립하는 결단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사랑한다는 말을 외치거나 손을 흔드는 형식적인 모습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매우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조치를 현장에서 즉각 지시했습니다. 그는 무대 진행을 잠시 멈추고 안내를 담당하는 스태프들을 직접 호출하여 객석의 이동 동선과 휠체어석의 시야 방해 요소를 꼼꼼히 재점검하도록 요청했습니다. 특히 휠체어 이용 관객들 앞이 혼잡해지자 다른 관객들에게 현재는 통로를 비워주고 이동을 자제해달라는 정중한 부탁을 직접 전하기도 했습니다. 특정 좌석에서 시야가 확보되지 않는다는 의견이 나오자 그는 단순히 한 구역만을 챙기는 것이 아니라 모든 관객이 수긍할 수 있는 합리적인 방식으로 상황을 정리해 나갔습니다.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점은 괜찮으십니까? 라는 막연한 질문 대신 불편한 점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즉시 말씀해달라고 언급하며 공연을 즐길 권리를 관객들에게 직접 부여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장면은 겉으로 보기에 화려하지 않을지 모르나 그 내실은 대단히 강력했습니다. 대다수 콘서트는 정해진 시간 계획에 따라 기계적으로 움직이며 흐름을 끊는 행위는 연출자나 가수에게 큰 부담이자 위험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박서진은 그러한 위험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공연의 중심축을 잠시나마 배려라는 가치로 이동시켰습니다. 이 영상이 이토록 큰 반향을 일으킨 이유는 장애인 팬을 향한 선행이 단순히 따뜻했다는 미담으로 소비되는 것을 넘어 공연장은 본래 모두에게 평등한 공간이어야 한다는 당위성을 현장에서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게 특별한 혜택을 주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를 보장하는 것이 공연의 기본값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무대 위 주인공이 직접 증명한 셈입니다. 사람들은 화려한 선물에 환호하기도 하지만 우리의 보편적인 기준이 한 단계 격상되는 순간에 더 큰 감동을 느낍니다. 영상 속에서 돋보인 것은 수려한 말솜씨가 아니라 그 말 뒤에 즉각적으로 이행된 실천력이었습니다. 공연장에서 장애인 관객의 접근성이나 시야 확보 문제는 보통 사전에 공지된 안내사항으로만 처리되고 현장에서는 방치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동선이 꼬이거나 시야가 가로막히는 변수들이 발생해도 이를 나중에 사과하거나 공연이 끝난 뒤 따로 챙기는 방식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박서진은 그 변수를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해결하려 노력했습니다. 이는 공연의 몰입도를 깨뜨릴 수도 있고 일부 관객의 불만을 살 수도 있는 예민한 문제였지만 그는 정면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모두가 편안하게 즐겨야 한다는 그의 설득은 강요보다 강한 힘을 발휘하여 관객들을 단순한 관람객에서 배려의 참여자로 변화시켰습니다. 그 결과 정적이 흐르던 객석은 이전보다 훨씬 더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채워졌고 공연장의 공기 자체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따뜻함으로 변화했습니다. 박서진이 보여준 행동은 조용하지만 묵직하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무대 아래로 내려가 손을 잡아주는 연출된 감동보다 혹은 자신이 얼마나 착한 사람인지를 홍보하는 메시지보다 질서를 바로잡고 불편을 해소하며 관객들이 서로를 배려하게 만드는 환경을 조성한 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배려입니다. 배려는 큰 소리로 외치지 않아도 시스템을 바꾸는 순간 문화로 정착됩니다. 영상이 주는 감동의 실체는 그 장면이 누군가를 울리기 위해 기획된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필요했기에 그리고 당연히 해야 했기에 행해졌다는 순수함에 있었습니다. 이러한 박서진의 태도는 아티스트 개인의 인성을 넘어 공연 산업 전체에 유의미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공연장들이 장애인 관객에게 정말 충분히 열려있는지, 안내 동선과 좌석 배치가 형식적인 배려에 그치고 있지는 않은지, 현장 스태프들이 돌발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 충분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지 등을 되돌아보게 만듭니다. 많은 공연이 장애인석을 구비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책임을 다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 자리가 비장애인석과 동등하게 공연을 즐길 수 있는 자리인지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시야 확보와 음향 전달 그리고 화장실 접근성과 안전한 대피 동선까지 모두 확보되어야 비로소 온전한 관람석이라 부를 수 있습니다. 박서진은 이 복잡한 접근성 담론을 모든 관객이 편해야 한다는 단 한 문장으로 명쾌하게 정리해 주었습니다.
공연 현장에서 발생한 이 작은 사건은 시간이 흐를수록 단순한 미담을 넘어 공연 예술계 전체가 직면해야 할 중요한 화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이 보여준 결단력 있는 행동 이후 그날의 콘서트에 참석했던 다른 관객들의 증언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속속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한 관객은 평소 같으면 공연 흐름이 끊기는 것에 예민했을 텐데 박서진 씨가 너무나 단호하고 차분하게 상황을 정리하는 것을 보며 오히려 공연의 일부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관객은 박서진의 요청에 따라 통로를 비워주며 서로의 시야를 배려하는 과정에서 평소 느껴보지 못한 공동체 의식을 느꼈다며 무대 위의 가수와 객석의 팬들이 하나로 연결되는 진정한 의미의 소통을 경험했다고 고백했습니다. 가상의 시나리오 속에서 이러한 변화는 곧바로 실질적인 개선으로 이어졌습니다. 박서진의 소속사는 이번 일을 계기로 향후 진행되는 모든 콘서트에서 장애인 관객을 위한 전담 안내 요원을 대폭 확충하고 휠체어석의 시야 방해 요소를 사전에 완벽히 차단하는 가이드라인을 수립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의 한마디가 조직의 운영 방침을 바꾸고 나아가 산업 표준을 끌어올리는 선순환 구조를 보여준 사례입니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박서진의 이번 대처는 다른 기획사들에게도 큰 자극이 되었으며 공연장 대관 시 장애인 접근성 점검 항목을 강화하는 움직임이 일고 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고무적인 현상은 팬덤 내부에서 일어난 자발적인 변화입니다. 박서진의 팬들은 단순히 가수를 칭찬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공연 관람 시 지켜야 할 장애인 관객 배려 수칙을 직접 제작하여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동 시 휠체어 동선을 가로막지 않기, 관람 중 불필요한 일어섬 자제하기, 안내 스태프의 지시에 적극 협조하기 등 구체적인 실천 방안들이 팬들 사이에서 확산되었습니다. 이는 성숙한 팬덤 문화가 아티스트의 철학을 어떻게 현실에서 구현해내는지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심은 배려의 씨앗이 팬들의 마음속에서 자라나 거대한 숲을 이루기 시작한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박서진의 행동이 가진 사회적 의미에 주목합니다. 장애인 권익 보호를 위한 활동은 대개 캠페인이나 기부 같은 형식을 취하지만 박서진은 자신의 본업인 무대 현장에서 이를 실천함으로써 가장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는 장애를 특별한 결핍으로 보지 않고 단지 공연을 즐기는 데 있어 제거되어야 할 기술적인 불편함으로 정의했습니다. 이러한 관점의 전환은 장애인 관객들이 공연장에서 느꼈던 소외감을 해소하고 그들이 진정한 관객으로서 존중받고 있음을 느끼게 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박서진이 만든 이 새로운 리듬을 따라가야 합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보다 더 빛나는 것은 곁에 있는 사람을 살피는 따뜻한 시선이며 가장 아름다운 고음보다 더 긴 여운을 남기는 것은 모두가 편안해야 한다는 낮은 목소리입니다. 그날 무대 위에서 멈췄던 노래는 사실 더 큰 울림을 가진 배려의 노래로 다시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박서진이 열어준 이 길은 앞으로 수많은 아티스트와 관객들이 함께 걸어갈 소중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콘서트장에서 충격이라는 단어는 보통 화려한 무대 장치나 깜짝 게스트, 혹은 역대급 고음 같은 장면에 붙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사람들의 타임라인을 멈춰 세운 영상은 결이 달랐습니다. 화려함 대신 배려가, 자극 대신 진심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짧은 클립 하나가 온라인을 달궜습니다. 무대 위 가수 박서진이 노래를 멈추고 객석 한쪽을 응시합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그러나 또렷하게 말합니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오늘 가장 편해야 합니다. 관객석은 술렁였습니다. 일부는 영문을 몰라 고개를 갸웃했고 일부는 이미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카메라가 비춘 곳은 휠체어 이용 관객들이 자리한 구역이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시작된 장면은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니라 공연의 규칙을 바꾸는 선언이었습니다. 박서진은 단순히 사랑합니다를 외치는 대신 안내 스태프를 불러 객석 동선과 시야를 다시 확인하게 했습니다. 휠체어 관객 구역 앞이 혼잡해지자 통로를 비워달라며 관객들에게 직접 양해를 구했습니다. 괜찮으세요? 라는 막연한 안부 대신 불편한 점이 있으면 바로 알려달라며 공연의 주도권을 관객에게 넘겨주었습니다. 대부분의 콘서트는 정해진 시간표대로 움직입니다. 흐름을 끊는 것은 큰 리스크지만 박서진은 그 리스크를 감수하고 공연의 중심을 배려로 옮겼습니다. 장애인 팬을 배려한 미담은 가끔 들려오지만 이번 영상이 유독 큰 반향을 일으킨 것은 방식의 차이 때문입니다. 박서진의 행동은 누군가를 도와주는 시혜적 태도가 아니라 별표 별표 공연장은 원래부터 모두의 공간이어야 한다. 별표 별표는 기본 원칙을 현장에서 직접 실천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배려가 미담을 넘어 문화가 되는 순간. 영상 속 박서진의 행동이 주목받는 이유는 그가 복잡한 접근성 문제들을 한 문장으로 요약해버렸기 때문입니다. 공연장에 휠체어석이 있다는 사실과 그 좌석이 진정으로 공연을 즐길 수 있는 자리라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시야 확보, 음향의 전달력, 화장실 접근성, 비상시 안전 동선까지 확보되어야 비로소 온전한 관람이 가능해집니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이 문제를 정면으로 다뤘습니다. 오늘은 모두가 편하게 즐겨야 하니 조금만 도와달라는 그의 설득은 관객들을 방관자가 아닌 참여자로 만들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요청에 기꺼이 응했고 잠시 멈췄던 공연장의 공기는 이전보다 훨씬 따뜻하고 견고해졌습니다. 배려는 큰 소리로 외치지 않아도 됩니다. 조용히 시스템을 바로잡는 순간 배려는 일회성 미담이 아닌 지속 가능한 문화가 됩니다. 하지만 이런 장면이 퍼질수록 우리가 경계해야 할 지점도 분명합니다. 장애인 관객의 모습이 감동의 소재나 콘텐츠로만 소비되어서는 안 됩니다. 당사자의 사생활과 존엄이 배려라는 이름 아래 과도하게 노출되지 않도록 언론과 팬덤 모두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진짜 좋은 문화는 감동을 소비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그 감동을 기준을 바꾸는 동력으로 삼는 데서 완성됩니다. 공연장에서 시작된 이 작은 변화의 움직임은 콘서트가 끝난 뒤에도 팬들 사이에서 끊임없는 대화의 주제가 되었습니다. 박서진이 보여준 행동은 단순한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지향해야 할 공연 문화의 새로운 문법을 제시했기 때문입니다. 영상이 확산되면서 대중은 아티스트가 가진 영향력이 어떻게 사회적 인식의 문턱을 낮출 수 있는지 목격했습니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현장의 모든 관객이 평등하게 문화를 향유할 수 있도록 조율하는 책임있는 운영자의 모습까지 보여주었습니다. 가상의 설정에 따르면 공연 이후 박서진의 소속사와 공연 기획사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내부 매뉴얼을 전면 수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투어부터는 휠체어 이용 관객을 위한 전담 안내 요원을 추가 배치하고 시야 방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전용 단상 설치를 검토하는 등 실질적인 조치들이 논의되었습니다. 박서진 본인도 회의에 직접 참여하여 장애인 팬들이 티켓팅 단계부터 공연장 퇴장 순간까지 겪을 수 있는 불편함을 세밀하게 점검해달라고 요청했다는 후문입니다. 이는 아티스트의 선의가 시스템의 변화로 이어지는 가장 바람직한 선순환의 구조를 보여줍니다. 장애인 인권단체와 전문가들 역시 박서진의 결단에 지지의 목소리를 보냈습니다. 한 관계자는 연예인이 직접 무대 흐름을 끊으면서까지 장애인 관람객의 권리를 챙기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라며 이러한 공개적인 배려가 비장애인 관객들에게도 자연스러운 교육의 효과를 주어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에티켓을 확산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평가했습니다. 박서진이 던진 오늘 가장 편해야 합니다라는 문장은 이제 공연계에서 장애인 접근성을 상징하는 하나의 슬로건처럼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팬덤 내에서의 변화도 눈부셨습니다. 박서진의 팬들은 단순히 그를 찬양하는 데 그치지 않고 스스로 공연장 매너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공연 중 이동을 자제하고 통로를 비워두며 서로의 시야를 배려하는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자발적으로 노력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특히 휠체어 구역 주변에 앉은 팬들이 공연 내내 불편함이 없는지 살피고 필요한 경우 스태프에게 대신 도움을 요청하는 등 박서진이 보여준 배려의 정신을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스타의 행동이 팬들의 품격을 높이고 그 품격이 다시 스타의 가치를 높이는 아름다운 동행이 시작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소동은 우리에게 과제도 남겼습니다. 여전히 많은 공연장이 노후화되어 있거나 장애인 편의시설이 형식적으로만 갖춰져 있다는 점입니다. 박서진 한 사람의 노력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기에 이는 정부와 지자체 그리고 공연업계 전체가 함께 고민해야 할 숙제입니다. 공연장의 경사로, 각도 장애인 화장실의 위치와 청결 상태, 시각장애인을 위한 음성 안내 서비스 등 눈에 보이지 않는 장벽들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이러한 현실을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결국 박서진이 꿈꾸는 무대는 장벽 없는 무대입니다. 그가 노래를 통해 전하고자 하는 위로가 누구에게도 가로막히지 않고 온전히 전달되는 것, 그것이 그가 무대에 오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영상 속에서 박수치던 관객들의 손길은 단순히 가수를 향한 열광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조금 더 따뜻해질 수 있다는 희망에 대한 응원이었습니다. 박서진의 진심은 객석의 가장 먼 곳까지 닿았고 그 진심은 다시 우리 사회의 차가운 편견을 녹이는 온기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콘서트 현장은 박서진 이전과 이후로 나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공연을 예매할 때 좌석의 등급만큼이나 그 공연이 얼마나 포용적인지를 묻게 될 것입니다. 박서진이 세운 배려의 기준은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긍정적인 자극이 되어 대한민국 공연 문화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노래는 귀로 듣는 것이지만 배려는 가슴으로 느끼는 것이라는 사실을 박서진은 이번 무대를 통해 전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